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대문구 청량리동의 신축빌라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은 홍릉 근린공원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 집 앞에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이곳은 고려대역에 도보 10분 거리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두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3룸부터 복층까지 아주 다양한 구조입니다. 분양가는 3억 중반부터 4억 초반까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큰 길가와 인접해 있습니다. 이곳은 빌라 바로 옆에 주차장이 별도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동이 함께 사용하는 주차장 모습입니다. 빌라는 지하부터 4층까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층의 모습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복층형 구조이고요. 위아래 합해서 40평형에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하나, 분양가는 4억 초반입니다. 들어오자마자 복층 계단이 보이고요. 거실 전체 모습과 주방 전체 모습입니다. 먼저 욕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1층의 욕실 모습입니다. 주방으로 넘어오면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주방의 하부장 모습입니다. 주방 상판 조리대 공간 모습입니다. 주방 상부장 모습입니다. 주방이 많이 넓은 편은 아닙니다. 주방 안쪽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인데요. 소파는 3에서 4인용 소파 배치 가능하십니다. 거실에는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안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이곳은 1층에 방이 2개로 되어 있고요. 복층에 거실과 방 하나가 따로 있습니다. 1층의 작은 방 모습입니다. 작은 방에는 베란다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모습입니다. 다음은 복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복층의 계단 모습이고요. 복층에는 거실과 방 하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복층에도 욕실이 따로 있습니다. 복층의 거실 모습입니다. 복층의 욕실 모습입니다. 욕실이 넓은 편입니다. 복층의 방 모습이고요. 이곳 복층은 경사가 있는 복층형 구조입니다. 천장에 경사가 살짝 있습니다. 오늘은 동대문구 청량리동의 신축빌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감상 잘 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